저장. 네가 아무리 전진해봤자 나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 이제 놀라지도 않는다, 임마. 짜잔! 안 놀래, 임마. 아까 놀랐지만. 이런 문의 영상 다 봤나. 난 이놈이 이 끔찍한 것을 빼놓을 줄을 몰라. 난 거짓말 안 쳐. 조건이 하나 있다. 나를 절대로 버려서는 안 돼. 그게 내 조건이야. 어때? 그럼 이 계획서는 설명하겠나? 찢어버리나? 오! 이성이 왔어요. 이성 할아버지. 그만 젠장할. 또 니놈이냐? 닥쳐라 이놈. 고통, 상실, 용서, 사랑. 자네는 지금 치유되는 중인 게야. 시집이나 한 건 내보는 건 어때? 프라이스. 자네는 저 녀석은 필요 없어. 이젠 너 혼자 이겨내야 해. 마지막으로 내 말을 한 번 더 믿어주게, 제발. 아, 또 길바닥에서 잤나? 아, 찢어버리네. 뭐 저렇게 멋있게 찢어? 찢어도. 무슨 짓을 한 거야? 안 돼. 어? 자네가 선택한 일이지. 고마워, 친구. 야망이래요, 이제. 탐욕과 야망은 종이 한 장 차이. 이성이 없었다면 전 분명 탐욕의 계약서에 그대로 서명했을 텐데요.
바로 그 정신이 프라이스. 하지만 아직 그것은 심연 속에 잠들어 있다네. 그 녀석을 이기기 위해선 내 안에 모든 것들이 필요할 거야. 그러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일어나. 야망. 옛날에 야망이라는 드라마 있지 않았어? 뭐 계속 앞으로 가는 거야? 뭐야? 아, 시커매갖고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어디로 가야 하오? 나 꺼내줘? 아, 여기네. 저런 것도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재밌었을 텐데. 어? 엄마 아빠다. 우리 아들 왔구나. 그 마음 그대로 가져가면 된단다. 너무 걱정은 마렴, 우리 아들. 그래, 네 아빠 말이 맞아. 넌 그냥 네 일에 집중하기만 하면 돼. 이번에는 성실히 우리 여기로 보냈단다. 물론 너는 피하고 싶었겠지만 받아들여야 해. 주어진 문제에 당당히 맞서야 해. 우리 아들은 아주 아주 강하잖니? 그러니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또 감아? 뭐 이렇게 눈을 감아? 심심해. 소꿉놀이할 장난감이 전부 다 생겨. 그리고 배고파. 어? 뚜두뚜뚜. 이게 스토리가 이미 짜여져 있어서 이게 스토리를 피자를 사오기로 했대. 스토리를 파헤쳐 나가는 게임인 건가?
뭐 어디로 가야 돼? 시계를 볼지 모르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가 늦는다는 건 알 수 있어. 아빠가 오면 피자를 10조각이나 먹는데. 아, 이날이 사고 당한 날인가 보다. 왠지 그런 느낌이. 어? 노크를 하는데? 이거 봐. 경찰이야. 뭐 저렇게 생겼대? 교통사고가 났어. 분명 네 부모님께서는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야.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된다는 건 알지만 다 괜찮아질 거야. 분명 널 잘 돌봐줄 사람이 나타날 거야. 그놈의 코끼리 인형. 나 숨겨놨는데 코끼리 인형. 울어. 코끼리 인형을 숨겨놨는데 어떻게 차 안에다가 넣어놨죠? 엄마 아빠가? 굉장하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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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코끼리한테서 뭐 촉수가 나와. 근데 개빨라 얘가. 코끼리보다 빨라. 어디까지 내려야 돼? 뭔가 나 잡혀야 되는 시나리오 같은데? 너무 잘 도망간 것 같은데? 오, 점점 더 빨라져. 오. 뭐야? 이 모든 것의 근원. 나 따라서 움직이는데? 나 따라서 움직이네. 에반게리온 같아요. 이게 뭐야? 넌 도대체 누구야? 이성 할아버지다. 모든 문제의 근원이래요. 자네 안에 어둠이 자네를 계속 가두고 있어. 아, 뭐. 그 모든 것들이 근원 말이야. 그리고 드디어 자네는 준비되었어. 프라이스, 난 자네의 이성이잖아. 내 말을 믿게나. 자, 이제 직접 말해보게나. 저게 뭐지? 저건 더 자세히 말해봐. 이게 뭐야? 그래, 말해봐. 말해봐. 이것도 뭐야? 아빠의 선물이야, 이게? 이게 뭐야? 저건, 그래, 트라우마야. 자네를 묶어두는 모든 문제의 근원. 하지만 드디어 자네는 저 트라우마를 극복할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었어. 하지만 저는 못하겠어요. 너무 강력해요. 그리고 트라우마를 이긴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다는 거죠? 자네는 그저 극복하기만 하면 된다네. 하지만 이미 잃어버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죠? 어렵지 않네. 그저 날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일은 또 어떻게 다시 시작하고요? 그것 때문에 날 구해준 거 아니었어? 나와 함께 일어서는 거야. 저는 텅 빈 느낌이에요. 어떻게 하면 즐거움을 되찾을 수 있죠? 저랑 함께라면야 언제든지 즐거움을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무엇 때문에 제가 사회와 싸워나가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사랑이었어. 제가 그 사회 속 어딘가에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찾을 수 <laughs> 사내 연애하라는 거야 또? 뭐야 이거. 또다시 모든 일이 꼬여버리면 그때는 어떻게 일어나죠? 제가 항상 당신 옆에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 과거는 제 아픔을 어떻게 살아가야 이걸 다 극복해야 행복이 온다. 너라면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 넌 항상 의지에 차있는 녀석이니까. 하지만 불안감이 네 의지를 꺾으려고 들었지. 넌 서서히 약해졌어. 난 계속해서 너와 만나기 위해 노력해왔어. 내가 왔으니까 분명 넌 이겨낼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용기가. <laughs> 찰스는 용기였어?
모든 준비가 끝났어. 9년 전에는 그러면 용기를 내서 사회에 나간 거죠. 근데 9년 동안 일을 하면서 용기가 없어지면서 이제 찬스를 만나기 없어지거나 이랬던 용기가 없었던 거죠. 아, 무덤이야. 상실이라는 슬픔을 마주보고 맞서야 했어요. 전 살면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선택을 여러 번 반복해왔어요. 왜 그런 선택을 해왔는지 그땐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젠 알 것 같아요. 지금까지 수많은 일을 겪고 여기까지 도달했지만 결국 원하는 건 찾지 못했죠. 하지만 그 모든 일엔 이유가 있으리란 걸 알아요. 이성, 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줬어요. 슈렉이야? 뭐야? 3D네. 네 빛을 빛나게 해야 해. 아, 뭐야? 쥐나야? 돌아온 걸 환영하네. 이게 다 자네가 희망을 놓친 덕분이야. 네 모든 감정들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이제 내가 자네의 눈앞에 나타나는 건 이게 마지막이네. 하지만 저는 아직 희망을 만나지 못했다고 말하고 싶은 게지. 하나의 생각을 공유한다네. 우린 자네의 마지막 희망이야. 이 모든 찰나의 여행이 부탁이니 서두르게. 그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자네밖에 없어. 자네가 바로 그의 희망이야. 그냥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개 낚였다. 공포게임이라며. <laughs> 개 낚였다. 완전 낚였다. 어, 엽총이다. 아, 자살하기 전으로 가는 거구나. 나는 못해. 무언가가 변한 것 같은 기분이야.
어? 행복? 아니, 사랑? 사랑이 왔어요? 와, 얘를 사랑한다고? 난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 에? 제니예요. 케이시? 아까 뭐 프라이스라며? 왜 근데 이름 바꿨어? 와, 쟤를 사랑한다고? 좀 아닌데? 나는 퍼즐을 맞춘다고 채팅? 끝났습니다. 와, 이거 얼마짜리였죠? 와. <laughs> 아, 이거 한국 게임이에요? 아, 이거 한국 게임이야? 아. 아닌데, 번역이 따로 있는데? 뭐야? 아유, 번역 버전이네. 자, 여기까지 끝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